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중요한 주제, 바로 임상의사결정 지원 시스템, 줄여서 씨디에스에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한 명의 환자를 진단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 수많은 정보를 종합해야 합니다. 이 과정에는 풍부한 지식과 경험이 필수적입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의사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지 알고 계신가요? 의학 정보는 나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한 사람이 모든 지식을 따라잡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. 의료 전문가들은 바쁜 진료 일정 속에서도 끊임없이 의학 정보를 학습하고 따라잡아야 하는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임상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 씨디에스에스의 필요성이 대두됩니다. 씨디에스에스는 약물 상호작용 및 부작용에 대한 정보를 신속하게 제공하여 의료 전문가의 더 나은 의사결정을 돕습니다. 우리나라의 경우 병원에 입원한 노인 환자는 평균 열여덟 개의 약을 복용하고 있으며 외래 환자는 평균 여섯 개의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.
특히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중 사십육 점 육 퍼센트가 다섯 개 이상의 약을 복용하고 있으며 이 경우 약물 처방 부적절률은 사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약물 상호작용은 여러 약물을 동시에 복용할 때 약물들이 서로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. 한 약물이 다른 약물의 분해를 촉진하거나 억제하면 체내 흡수율이나 혈중 농도가 변하여 예상치 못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미국, 영국, 일본 등에서는 약물 오남용과 중복 처방으로 인해 매년 수많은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경우 이천십칠 년 보고된 환자 안전사고 중 이십구 퍼센트가 약물 문제로 인한 것으로 나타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약물 오남용으로 인해 매년 수십억 달러의 비용이 발생하며 특히 오피오이드 오남용으로 인한 의료비 지출은 연간 약 칠십팔억 달러에 달합니다. 중복 처방으로 인한 부작용은 매년 약 백팔십억 달러의 경제적 손실을 초래합니다. 또한 매년 삼십만 건 이상의 입원이 약물 상호작용으로 인해 발생하며 이로 인한 치료 비용은 약 십삼억 달러에 이릅니다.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씨디에스에스가 필요합니다. 씨디에스에스는 약물 상호작용 및 부작용에 대한 정보를 신속하게 제공하여 의료 전문가의 더 나은 의사결정을 돕고 있습니다.
임상 의사 결정 지원 시스템 씨디에스에스는 신뢰할 수 있는 약물 정보, 약물 상호작용 및 부작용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합니다. 이 시스템은 환자의 의료 기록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분석하여 의료 전문가에게 제공합니다. 씨디에스에스는 환자의 건강을 증진하고 불필요한 약물 처방을 줄이며 의료 비용을 절감하고 전반적인 의료 서비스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스마트한 방법입니다. 궁극적으로 환자의 건강을 보호하고 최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참고 문헌을 확인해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